패턴은 기본 네 개 이상 돼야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두 개만 이 기능은 상대방의 목소리를 통화 중에 무의식적으로 밑에 버튼을 손에 쥐면서 잘못 누르게 되면 긴급 모드가 꺼지면 다시 정상적인 폰으로 돌아왔습니다.
통화가 연결됐을 때 하는 겁니다.
네, 그리고 스마트폰들은 이렇게 불을 끄게 되면 기본적으로 화면이 이렇게 잠기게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살짝 누르면 불이 켜지고요. 첫 화면, 이게 화면 잠금 화면입니다. 네, 터치하시면 열리지 않고요. 화면을 밀어주면 됩니다. 쓱 밀어줍니다. 편하게 힘 빼시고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. 살짝 부드럽게 이렇게 밀어주시면 화면이 열립니다. 처음에 잠금 화면도 여러 가지로 설정할 수가 있는데, 많이 하시는 게 남이 내 휴대폰을 함부로 보지 못하게 비밀번호 설정이라든지 패턴이라 그래서 잠가줄 수 있습니다. 네, 그 하는 방법은요, 설정에 다 있습니다. 설정에 들어가셔서 쭉 보면은요, 보시면은 잠금 화면, 말 그대로 잠글 수 있는 화면인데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가시면 처음에 화면 잠금 방식이라고 있습니다. 화면 잠금 방식, 이걸 터치하시면 네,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설정을 안 할 수도 있고요. 설정을 안 한다는 얘기는, 자, 보세요. 끄고 킬 때 바로 켜집니다. 네, 이거는 잘 권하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잠금 화면 없이 바로 휴대폰이 이렇게 켜지게 되면은요, 혹시나 잘못 켜진 다음에 전화가 걸릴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영상이 돌아간다든지 해서 데이터가 또 본의 아니게 본인도 모르게 소모될 수가 있습니다. 전화가 걸리거나 오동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네, 그래서요, 잠금 화면에서 설정 안 하는 거는 권하지 않고요. 보통은 아까 처음에 드래그, 손으로 밀어서 열리는 거라든지 아니면 많이 쓰는 패턴, 이런 핀번호라든지 비밀번호는 폰을 사용할 때마다 번호를 쳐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이 권해드리는 거는 패턴인데요. 패턴은 이렇게 나옵니다. 패턴은 기본 네 개 이상 돼야 됩니다. 만약에 이렇게 두 개만, 세 개만 한다 그러면 최소 네 개 이상의 점을 연결하세요. 다시 해보세요. 나오죠? 예를 들어서 가장 쉬운 기역 한번 하고, 여기 보면 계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계속 누르시고요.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근데 이거는 패턴이 틀렸을 때 자동으로 잠기게 되는데, 그때 암호를 설정해 놓으면 이게 패턴이 풀립니다. 네, 그래서 암호를 설정하셔도 되고요. 건너뛰기, 굳이 암호까지 설정하는 건 머리 아프다 그러면 건너뛰기 하시면 됩니다. 건너뛰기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에 화면이 잠겼을 때 표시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나온 건데요. 네, 이거는 아이콘만 이렇게 보이는 게 있고요. 자세하게 하면은 이렇게 내용까지 볼 수 있는 거. 투명도는요, 이 바탕색의 투명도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거 하얀색이죠. 점점 투명도가 높아지면은 화면 밑에 화면이 깨끗해집니다. 투명도가 낮으면은 흰 바탕에 글씨가 잘 보이겠죠. 이거는 잠겨 있을 때 나한테 문자나 소식이 올 때 보여주는 그런 기능을 설정하는 겁니다. 완료하게 되면 네, 패턴 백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내 디바이스 찾기에서 원격 잠금 해제를 켜고 내 핀 패턴 비밀번호를 삼성 서버에 안전하게 저장해 보세요. 잠금 해제 방식을 잃어버렸을 때 저장된 정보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고 잠긴 상태로 잃어버려도 내 휴대전화를 원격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거는 네, 패턴 백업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. 보면은 여기 보면 잠금 화면에 잠금 화면 방식의 패턴이라고 되어 있죠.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휴대폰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위치를 누르고요. 자, 아까 설정해 놓은 패턴을 열어야지만 이 화면이 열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시게 되면 열리죠. 그래서 내가 패턴을 잘 만들어 놓고 어, 다른 타인이 내 휴대폰을 함부로 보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네, 패턴을 설정했기 때문에 휴대폰을 잠깐 껐다가 킬 때에는 이제 패턴을 아까 설정한 패턴을 해야지만 열립니다. 그래서 타인이 남이 함부로 내 휴대폰을 만질 수 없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주의할 거는요, 패턴을 만약에 잃어버리시면 좀 곤란한 경우가 생깁니다. 잃어버렸을 때 자꾸 틀리게 되면 휴대폰이 잠겨버립니다. 그러면은 에이에스 센터에 가셔가지고 풀지는 못하고요, 초기화를 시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껐다가 켰는데 본인이 해놓은 패턴을 너무 복잡하게 해놓으시면 좀 곤란한 경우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하시고요. 자꾸 틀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, 그러면 시간 제한이 걸리고요.
계속 요 시간 제한이 걸리는 시간은 좀 길어집니다. 그래서 휴대폰을 또 급하게 사용을 해야 되는데, 그렇죠? 사용을 못하게 되죠. 긴급 전화만 되거든요. 패턴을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본인이 잘 알 수 있게 간단하면서 쉬운 걸로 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열리죠? 정리해드리면요. 휴대폰에 오른쪽이나 왼쪽에 버튼들이 있는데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버튼도 있고요. 긴 버튼 아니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버튼이 있거든요. 이것도 보시면 케이스에는 분리가 되어 있지만 휴대폰 잘 보시면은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일자. 긴 버튼은 볼륨 버튼입니다. 그래서 볼륨을 올리고 내리는 건데 여기 보시면 벨 소리, 통화가 연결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볼륨 버튼은 벨소리를 보통 벨소리를 키거나 벨소리를 크게 하거나 작게 하는 거고요. 본인한테 걸려오는 그 소리를 여기서 조절하는 겁니다. 그리고 통화가 연결됐을 때의 이 기능은 상대방의 목소리를 크게 듣거나 작게 듣거나 하는 겁니다. 통화 중에 무의식적으로 밑에 버튼을 손에 쥐면서 잘못 누르게 되면 통화 소리가 굉장히 작아집니다. 그래서 통화 중에 소리가 작으면 긴 버튼 위에 부분을 살짝 눌러주시면 통화 소리가 커지게 되고요. 또 너무 크면은 밑에 버튼을 내려서 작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전원 버튼은 살짝 누르게 되면 화면이 꺼지는 거고요. 완전히 끄시려면은 길게 보시면은 하나, 둘, 셋. 자, 제가 설명했듯이 전원을 완전히 꺼버리는 거. 두 번째는 휴대폰을 자동으로 껐다가 키는 거. 다시 시작. 세 번째는 긴급 모드. 내가 고립되어 있거나 위험한 상황에서 휴대폰의 배터리를 절약하면서 구조 요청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. 네, 여기 있는 긴급 모드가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거든요. 위급할 때. 그래서 보통 신경을 많이 안 쓰시는데 오늘 배웠듯이 긴급 모드도 아, 이런 기능이 있구나 생각하셔서 혹시나 좀 위급한 상황이나 좀 필요한 상황에서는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